지난 8일 일본 교토의 한 병원에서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을 한 병당 7번 접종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 나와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교토 우즈시에 있는 한 병원에서 당뇨병 환자에게 사용되는 인슐린 주사기를 가지고 화이자 백신을 한 병당 접종 횟수를 일본 정부가 통지한 5회에서 7회로 늘릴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특수 주사기를 사용한다면 화이자 백신은 한 병당 6회분 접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특수 주사기가 부족한 상황이라 5회밖에 접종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지난 2월 전국의 지자체의 백신 한 병당 5회 접종을 위한 준비를 하도록 통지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인슐린 주사기를 사용하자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병원이 주장하는 것은 근육 주사로 놓아야 하는 백신을 인슐린 주사기를 사용하면 접종 횟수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슐린 주사기는 피하 조직에 주사를 하기 위해 바늘이 가늘고 훨씬 짧습니다. 코로나 백신은 더 깊은 근육층까지 들어가야 효과가 발휘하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7회 접종이 가능하다고 주장하는 병원의 스에요시 원장은 일본인은 서양인보다 피하 지방이 얇다라며 인슐린 주사기로도 근육 주사를 놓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접종하기 전에 초음파 검사로 접종 대상자의 피하지방 두께를 확인한 다음에 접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접종이 느려서 문제인 일본에 이런 과정까지 들어간다면 올림픽 개최는 아예 꿈도 못 꾸게 될 것입니다. 현재 이 병원에는 백신이 총 975명분이 할당됐는데 인슐린 주사기로 총 1365명을 접종해 기존의 1.4배로 늘리는 데 성공했다고 전했습니다. 화이자 측에서는 인슐린용 주사기로 접종하는 것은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고 못 박았지만 일본에서는 인슐린 주사기 사용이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다무라 노리히사 후생노동성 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질문을 받고 인슐린 주사기 사용에 부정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또 고노다로 행정개혁 담당 장관은 더 나아가 아이디어를 내고 유연성을 발휘하는 아주 좋은 예라며 환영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위험한 발상을 긍정적으로 보고 환영하고 있으니 일본의 국민들도 이에 두 손 들고 환영하며 한국의 특수주사기는 필요 없다, 일본이 자랑스럽다, 연구와 절약의 힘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기사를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집에 인슐린 주사기에 재고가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기부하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고맙지만 인슐린 주사기는 병원에 충분할 것입니다.
뚱보가 많은 미국과 마른 사람이 많은 일본에서는 애초에 백신 용량이 달라야 하는 게 아닐까요?
감기약도 어른은 한 번에 2정으로 되어 있어도 150kg의 뚱보와 40kg의 마른 사람이 같은 용량이라는 게 이상하잖아요. 단순하게 치료 접종하는 것이 아니라 의사 선생님의 초음파 진단 후 접종하는 것이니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에 비난하는 사람들은 일본의 아문입니다.
연구와 절약은 중요합니다. 제한된 약물로 한 명이라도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러한 연구를 공표해준 병원분들께 감사하네요. 절대 안 된다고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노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사용량을 줄인 것이 아니고 버려지는 양을 가능한 적게 했다는 것이군요. 최소 잔량 주사기와 다를 게 없네요. 일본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일본의 의료 관계자는 손재주가 좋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6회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예전 기사에 댓글을 썼지만 예상을 뛰어넘는 새로운 기술이 나오니 역시 일본의 의료 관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공급 전망이 악화되는 가운데 현장의 노력을 살릴 수 있도록 정부 관료는 사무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한국이 특수주사기 가지고 우위에 오른 듯이 했는데 이제는 쓸모없어졌습니다. 인슐린 주사기로 접종을 다 마친다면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일본을 따라서 인슐린 주사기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의 특수주사기는 아무도 구매하지 않겠습니다. 이로써 한국을 두 번 이기게 되네요.
이렇게 기존 제품을 활용하는 지혜는 역시 일본인들 밖에 할 수 없습니다. 마른 사람 한정이라는 제약이 있지만 아직 백신이 부족한 한국도 있는데 우리는 훨씬 나은 것입니다.
이것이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불평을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썩어 빠진 세상에서 이권다툼을 하는 조직원들입니다.
간호사입니다. 물론 인슐린 주사기는 원래 미량의 약액을 빨기 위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기사에 있는 것처럼 낭비 없이 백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주사기의 눈금과 잔량 표시와는 다르게 인슐린 단위로 표시됩니다. 원내에서는 의료사고 방지를 위해 절대적으로 인슐린 이외의 약제를 사용하지 않도록 일하는 규칙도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그 규칙을 지켜 사용하여 왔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을 보고 무조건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혜로운 생각을 해냈으니 또 한국에서 헐뜯으러 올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특수주사기를 팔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짧은 바늘을 사용해도 일본인들은 비만인 사람이 적기 때문에 충분히 근육층에 도달 가능합니다. 자랑스러운 일본인.
이처럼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이 방법에 호의적인 입장입니다. 제가 인슐린 주사기로 접종한다는 것을 맞다 틀렸다고 할 순 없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접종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을 지고 그들에게 항체 형성이 제대로 되지 않아 바이러스가 퍼지게 된다면 누구의 책임이 되는 것일까요? 일본 정부가 이 방법에 환영하지만 공식적으로 허가하지 않는 것은 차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발뺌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